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 Father's Day, 아버지 날 맞이해서 이 땅의 모든 남자들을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저를 포함해서. <laughs> 아니면 박수 치시라고도 안 했는데 벌써 박수를. <laughs> 요즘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땅의 모든 수컷들을 축하한다. <laughs> 하도 이 그 남자들이 대우를 못 받으니까. <clears throat> 요즘은 여성 상위 시대가 되어서 어떻게든지 여성들이 잘 돼야, 제가 얼마 전에도 그랬잖아요. Happy wife, happy life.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여자들이 잘 돼야 뭐 좋은 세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아버지 또 남자의 중요성이 점점 희석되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남자를 존경하고 여자를 천히 여기라. 옛날엔 그렇게 얘기했죠. 남존 여비. 근데 그 뜻이 바뀌어서 이제는 남존 여비. 남자의 존재 이유는 여자의 비율을 맞추는 것이다. 남존 여비. 동의하시죠? <laughs> 남자의 가치가 요즘은 이제 옛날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역전돼 버렸습니다. 이 시대에 태어난 제가 참 불쌍해 보이기도 <laughs> 하는데, 어머니 날에 비해서 아버지 날은 별로 주목을 받지 못하는 게 사실입니다. 오늘 꽃도 안 드렸잖아요. 어머니 날은 막 꽃도 달아주고 막 그러더니 아버지 날은 꽃도 안 달아주고. 몇 년 전 통계인데요. 어머니 날에 사람들이 쓰는 돈, 미국에 16.9 billion. 어머니 날에 선물로 쓰는 돈이 16.9 billion. 아버지 날에는 얼마나 쓸까요? 9.9 billion. 이렇게 통계니까 한 6 billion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아빠들은 엄마에 비해서 60억 불 모자란다. 별로 기분이 안 나쁘시고. <laughs> 왜 결혼기념일에는 여자만 선물을 받고 남자는 선물을 바쳐야 되는 것인가? 뭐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제가 이런 생각하다가 이제 아내 얼굴 이렇게 보면은 왜 내가 이렇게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지? <laughs> 간이 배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나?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나 저는 세상이 남자를 얼마나 하찮게 보는가와 관계없이 남자, <clears throat> 아버지, 특별히 가장이라고 하는 위치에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정말 소중한 것이죠. 남자는 여자보다 우월해서 귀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남자로 또 한 가정의 가장으로 또 아이들의 아버지로 부르신 특별한 부름이 있기 때문에 남자들은 고귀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버지 날을 맞아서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사랑받으시고 존경받으시고 축하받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멘이 좀 컸어요, 우리 남자들. 정호승 시인의 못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못, 정호승. 벽에 박아두었던 못을 뺀다. 벽을 빠져나오면서 못이 구부러진다. 구부러진 못을 그대로 둔다. 구부러진 못을 망치로 억지로 펴서 다시 쾅쾅 벽에 못질하던 때가 있었으나 구부러진 못에 병들고 녹슨 가슴을 애써 헝겊으로 닦아놓는다. 뇌경색으로 쓰러진 늙은 아버지, 공중 목욕탕으로 모시고 가서 때밀이용 침상 위에 눕혀놓는다. 구부러진 못이다, 아버지도. 때밀이 청년이 벌거벗은 아버지를 펴려고 해도 더 이상 펴지지 않는다. 아버지도 한때 벽에 박혀 녹이 슬도록 모든 무게를 견뎌냈으나 벽을 빠져나오면서 그만 구부러진 못이 되었다. 사람들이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아버지, 한 가정의 가장, 가장이라고 하는 그것의 무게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입니다. 아버지의 어깨의 무게는 아버지밖에 모른다. 가정을 책임지고 있는 가장의 무게는 가장밖에 모른다. 녹이 슬도록 모든 무게를 때로는 혼자 져야만 하는 그 못처럼 한 가정의 가장이, 한 가정의 아버지가 녹슬도록 지는 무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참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 만드시고 하와를 만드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죠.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근데 가정을 이루라는 거죠. 가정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0계명이 몇 개가 있죠? 계명이 10개. <laughs> 그래서 10계명이잖아요. 이렇게 문제를 내도 못 맞추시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laughs> 10계명이 계명이 10개인데 그 중에 첫 번째부터 네 번째, 4개의 계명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다섯 번째부터 10번째, 6개 계명은 인간과 인간의 관계인데 그 중에 첫 번째 계명이 뭐냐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출애굽기 20장 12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너의 생명이 길리라. 이 장수, 그냥 오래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내 생명이 길리라 그 말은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오래 살게 하는 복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에베소서 6장 2절 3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주 재밌는 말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그러니까 10계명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우상 섬기지 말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약속을 주신 첫 번째 계명이 뭐냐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이 계명에 약속이 붙어 있어요. 그 약속이 뭐냐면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이죠. 그만큼 가정이 중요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영어 성경에 honor your father and mother 이렇게 공경하라 그랬는데 또 다른 번역에 보면 obey. Obey가 뭐죠? 순종하라. 그랬죠? 순종하라. 혹은 복종하라. 그래서 제가 저희 아드님한테 아들, obey, okay? Obey. That's what the Bible says, okay? Obey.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 아드님이 이제 머리가 좀 크셔가지고요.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을 이분이 알고 계십니다. 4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laughs> 아빠, 나 화나게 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고 아비들, 부모들은 자녀를 잘 양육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가정을 만들려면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부모는 자녀들의 화를 돋구지 말고 provoke 하지 말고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잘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들한테 너 나 그 복종해야 하고 오베이하고 존경해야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아빠 나한테 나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이러면 싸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그렇게 받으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냐면 좋은 부모는 존경받을 수 있는 부모다. 공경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내가 공경받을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 an honorable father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아빠 왜 나 자꾸 화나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녀들은 부모들이 자기에게 화내지 않도록 자기의 삶을 잘 다스리고 자기 삶을 잘 믿음 안에서 세워가는 게 필요한 거죠. 이 말씀을 그렇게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do not ask for honor. 그러니까 하나님 그 자녀들에게 그 나를 공경하라고 공경을 요구하지 마시고 instead become an honorable father. 대신에 내가 공경받을 만한 아빠가, 가장이, 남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우리는 존경받는 아버지, 존경받는 가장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한 집안을 맡은 가장, 이게 하나님께서 이 남자에게 주신 특별한 사명이 있거든요. 이 남자, 특별히 가장, 아버지가 그 가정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뭐 엄마도 마찬가지지만 첫 번째 그 붕어빵 이론 있죠. 붕어빵 이론. 자식은 부모를 닮는다. 어디 가서 안 잊어버리는 이유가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저희 집도 너무 똑같이 생겨서 어디 가서 안 잊어먹는다 그러거든요. 붕어빵 똑같이 찍어놨다고. 조금 저희 애들이 업그레이드 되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면 비슷해요. 비슷해 보이시던가요? <laughs> 저희들도 이렇게 자녀를 보면 아, 누구 누구 집안이 딱 알잖아요. 그게 이제 유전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이렇게 닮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정서적으로도, emotionally, 정서적으로도 닮는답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웃음이 많고 집안에 이렇게 그 기쁨이 많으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웃는 걸 먼저 배운대요. 그러니까 생후 6개월만 돼도 아이들이, 우리가 아이들 보고 막 이렇게 웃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애들이 유머 감각이 생긴답니다. 생후 6개월 때부터. 그래서 집안에 웃음이 많고 유머 감각이 많으면 애들이 크면서 그걸 배우는 거예요. 배우면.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이게 책에 다 써 있는 말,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 결과. 연구 결과. 아이들에게 아빠가 미치는 정서적인 영향은 다른 것에 비교할 수 없다. 그래서 제가 그 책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영어 한번 여기 써 있나요? 네. 태어날 때부터 아이들은, 그러니까 아빠가 적극적으로 아이들에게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인터랙션을 한 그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일을 이렇게 탐구하고 이렇게 도전하는 데에 확신을 가지게 되고, 그 마음에 또 확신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점점 크면서 점점 크면서 사람 관계를 보다 더 잘 맺게 된다 하는 거죠. 그만큼 이제 아빠의 영향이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이제 아버지 날이니까 제가 아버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영적인 삶을 사느냐가 우리 자녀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잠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온전하게 행하라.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후손들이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아야 된다. 온전하게 살아야 된다. 그 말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야 된다. 그 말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을 잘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 앞에서 삶을 제대로 세워가는 사람들의 자녀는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들 복 주고 싶으시면 신앙생활 잘 하시면 돼요. 애들 복 주고 싶으시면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온전한 삶을 살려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신앙생활을 잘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보고 배운다 그러죠? 아무리 우리가 말해도 자녀들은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섬뜩섬뜩 놀라는 게요, 이분들이 저하고 똑같이 해요. 그러니까 화낼 때도 제가 내는 방식으로 화를 내고, 저하고 이렇게 디베이트 할 때도 꼭 제가 하는 방식도, 어떨 때는 제가 몇 년 전에 썼던 그 말을 그대로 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깜짝 놀랍니다. 깜짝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애들에게 잘못을 묻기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한 그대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애들을 제가 심하게 혼내지, 내가 이렇게 섬뜩 놀라면서 애들을 이렇게 막 혼내가다가도 제가 물러서는 이유가 제가 이거 내 모습인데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게 가르치는 최고의 방법은 자기가 나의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보고 배우니까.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가정이 그 결혼식 하는데 제가 갔는데요. 이제 결혼하는 그 자매가 할머니에게 쓴 편지를 쭉 이렇게 낭독해서 이렇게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의 사랑이 특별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 모든 것은 그 가정의 분위기입니다. 어머니, 부모님들이 어떻게 어른들을 모셨는가. 그런 것들이 자녀들한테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광경을 보면서 제가 참 마음에 감동과 배우는 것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게 하는 방법은 부모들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보고 배우니까. 옛날에 그런 이야기가 있죠. 옛날에 그 한국에 고려장이 있었는데 어떤 집에 이제 잘 거동 못하는 어머님이 계셔서 그 지게에 지고 먹을 것 좀 싸가지고 산에다가 이제 그냥 이렇게 두고 오는 거죠. 이렇게 두고 이제 그 아들을 데리고 가서 이제 할머니 두고 이렇게 오는데 그 아들이 지게를 챙겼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왜 그걸 왜 가져가냐 그랬더니 아버지 나중에 연세 드시면 내가 이 지게 또 써야죠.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우리 이민 2세들이 성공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걸 보고 배우는 거죠. 그걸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 정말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자녀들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는 다 버리고 그냥 애들 위해서 살잖아요. 근데 그런 노력의 모습이, 그런 모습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가정을 지고 있으려고 하는 녹슨 모처럼 그렇게 가정의 짐을 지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교훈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들, 우리 그 남자들, 우리 가장들 힘내세요. 힘내세요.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가정이 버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교회가 버티고 있는 겁니다. 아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잘못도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이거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제가 몇 해 전에 책을 읽다가 다윗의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이 있는데, 다윗의 삶에 아주 치명적인 오점이 있다면 어떤 거죠? 자기의 오른팔 같은 장수 우리아를 죽이고 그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취한 것입니다. 다윗이 이거 가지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게 되는데, 이 일이 다윗의 아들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나, 이제 그걸 분석한 책이에요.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다윗의 첫째 아들이 암논이라고 하는 아들입니다. 다윗의 첫째 아들이 누구라고요? 암논. <laughs> 다윗의 아들 중에 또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압살롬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압살롬의 누이가 디나라고 하는, 이름 세 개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겠어요? 암논, 압살롬, 디나가 있습니다. 이 첫째 아들, 압살롬하고 디나는 암논하고 엄마가 달라요. 그 가정이 이해가 되시죠? 이제 그 암논이 첫째 아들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다윗의 왕권을 이어받는 다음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암논이 이복 동생인 디나에게 마음을 품었어요. 너무 이쁘니까. 그래가지고 작전을 짜서 자기 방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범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아내로 맞으면 되는데 그냥 버려버리죠. 근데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다윗이 이 일을 듣고 굉장히 분개하는데 아무 행동을 취하지 않습니다. 그때 압살롬이 자기 여동생이잖아요. 이걸 잊지를 못하죠. 마음에 꼭 두고, 이 참 치밀한 사람입니다. 압살롬은 2년간이나 복수를 꿈꿉니다. 2년간. 그래서 2년 있다가 왕의 왕자들하고 그 잔치를 베푼다. 그래가지고 그 잔치를 베푼 다음에 암논을 죽입니다.
그 다윗이 얼마나 <laughs> 놀랬겠어요. 자기 아들끼리 그렇게 죽이고 싸우니까. 그러고 나서 이 그술이라고 하는 곳에 압살롬을 보내버리죠. 압살롬. 그리고 압살롬을 자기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압살롬을 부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주위에서 압살롬 불러라. 예루살렘에 들어오게 해라. 그러니까 3년을 거기서 묵습니다. 3년을. 그래서 압살롬을 마침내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여요. 들어오라고. 근데 성으로 들어왔는데 다윗이 뭐라고 그러냐면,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라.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얼굴 안 보겠다는 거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내가 내 얼굴 안 보겠다. 압살롬이요, 그 이후로 4년간을 반역을 계획합니다. 그래서 일어난 게 압살롬의 반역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삶을 이렇게 보면서 이분이 이제 그 다윗의 삶을, 아들들의 삶을 추적하면서 다윗이 결정적으로 저질렀던 그 잘못, 그 밧세바와의 사건이 이 아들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암논의 사건을 두고도 다윗이 아무 말을 하지를 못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분도 같은 의견인데요. 자기가 했던 그 옛날의 행실들이 자기 마음속에 아직도 짐처럼 남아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에게 찔렸던 그 잘못들, 나도 똑같은 잘못을 범했는데, 그러니까 아무 말을 못하는 거죠. 압살롬을 용서할 수도 있었는데 그때 자기가 용서하지 못한 거예요. 결국은 다윗 왕궁에서 쫓겨나서 도망가지 않습니까? 압살롬이 다윗 왕궁에 들어와서 그 다윗의 침상을 범해요. 이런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다윗의 집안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압살롬이 죽게 되죠. 다윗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다윗의 장수가 가서 압살롬을 죽입니다. 다윗은 압살롬을 살리고 싶었는데 그 다윗의 장수가 이건 살려두면 안 된다. 그리고 그냥 죽여버려요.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은 제가 보기엔 성경에서 가장 슬픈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그 전까지는 내 아들이라고 불러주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아들 죽고 나니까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압살롬아. 다윗에게는 자신의 잘못을 바로잡을 수없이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기회를 날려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아무리 울어도 아무리 아들이라고 불러도 그걸 들어줄 아들이 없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축복의 통로가 될 수도 있고 자녀에게 아주 어려운 삶을 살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이 된다고 하는 것, 자녀들의 아버지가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명인 것입니다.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다가 그런 생각이, 그러니까 그 부모들이 잘하면 자녀들의 삶에 복이 터질 수도 있고 자녀들의 가슴에 복장이 터질 수도 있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가장 우리 특히 그 영적인 아버지들, 가장들이 우리가 잘하면 우리 가정에 복이 넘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명, 이 특별한 소명을 특별히 우리 남자, 우리 도시는 성도분들이 정말 영광으로 알고 잘 감당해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의 아너다. 우리가 어디 가서 연설할 때 참 영광스럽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 It's my honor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한 가정의 가장이 된다고 하는 것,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 고귀한 생명을 맡긴다고 하는 것은 truly it's our honor. 우리가 받을 수 없는 영광을 하나님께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honorable father, honorable 가장이 되기를 여러분한테 제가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가장이 된다고 하는 것, 아빠가 된다고 하는 것은 정말 무겁지만 영광스러운 짐을 지는 것입니다. 무겁지 않은 영광스러운 짐은 없습니다. 무겁지 않은데 좋은 일은 없습니다. 무겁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것이고 무겁기 때문에 귀한 것입니다. 계급이 올라갈수록 어깨가 무거워지죠? 아빠의 어깨가 무거운 이유는 그것이 그렇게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짐이 무거운 이유는 그 일을 통해서 일어서고 있는, 그 일을 통해서 굳건히 서가고 있는 가정과 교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들, 우리 가장들, 그 귀한 어깨의 짐을 영광스럽게 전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2014년 영화죠. 국제시장. 여러분 이 영화 보셨나요? <laughs> 예, 영화 보셨나요? 그래도 아멘 그러시면 제가 어떻게 <laughs> 영화 보셨나요? 이 영화? 예, 영화 보셨죠? 이 영화의 제목이 Ode to My Father, 나의 아버지에게 드리는 찬가입니다. 이게 저 바람찬 횡단보도에서 애들 데리고 이제 월남하려고, 월남이 아니고 월남인가요? 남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딸 하나를 잃어버리잖아요. 그 아빠가 그 딸 다시 찾으러 배에서 내려가잖아요. 배에 다 탔는데 그러면서 아들 붙잡고 내 없으면 장남인 네가 가장인 줄 알제야. 가장은 어떤 일이 있어도 가정이 제일 우선이다. 알았제야. 그 제 애기 붙들고 이러잖아요. 애 붙들고. 네가 가장이니까 가족들 잘 지키라.
아버지, 네가 가장이니까 가족들 잘 지키라. 그리고 배에서 내려가잖아요. 딸 찾으러. 근데 그 말이 평생 가슴에 있었나 봐요. 동생 위해서 대학 가는 거 포기하죠. 월남 가죠. 여러분 영화 보신 분들 아마 기억나죠. 독일에 가서 정말 죽을 고비 넘기고 다시 살아오죠. 그 자신은 녹슬어도 그 가정의 무게를 끝까지 지키는 그 하나의 모처럼. 제가 마지막 장면이 늘 가슴에 남아있어요. 이제 이 애도 다 이제 늙어가지고 아들 다 저 이제 머리 허옇잖아요. 저 지금 부들고 부듬고 있는 옷이 아빠 옷이거든요. 아버지요. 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막 밥 먹고 잔치하고 막 애들은 재롱 피우고 손자들 재롱 피우고 이러고 있는데 혼자 조용히 옆방으로 갑니다. 옆방으로 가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머리 허해가지고요. 아버지, 내 약속 잘 지켰지예. 막순이도 찾았고예. 이만하면 잘 살았지예. 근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아빠 옷 붙들고 웃는 거죠. 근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가정을 책임진다. 자녀를 책임진다. 남몰래 흐르는 눈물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남자들 무뚝뚝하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그 속에 아무도 모르는 눈물이 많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통해서 녹슬어도 버텨내는 그 힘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 참 험한 세상 사셨잖아요. 그 부모님들 잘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특별히 우리 가정을 지키시는 가장, 또 자녀들의 아버지 되시는 아버지들, 정말 영광스러운 그 직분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교회에 마음껏 부어지는 복의 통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때로는 정말 너무 당연해서 우리가 잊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늘 거기 있기 때문에 언제나 거기 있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해보면 우리 부모님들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고 또 누군가 우리 가정에 그렇게 무던하게 버텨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생각하시면서 또 오늘 특별히 우리 남편 또 아빠들 생각하시면서 우리 축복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